최신 자동차 소식과 미래 모빌리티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채널 구독하세요. 더2027 현대 아에더 하스 오피셜리 빈 리빌드 엔드 이츠 알리디 메이킹 웨이브즈 AS 현대 이스 모스트 쿠트리스티 앤드 포워드 싱킹 비이클 투 데이트 디스 이즌 티저스트 에이 카 이데스 에이 골드 데클러레이션 오브 워터 퓨처 오브 모빌리티 룩스라이크 디자인드 AES 파트 오브 현대 S 넥스트 제너레이션 서스테이너블 라인업 더아 에이 더 이즈 에이 슬리크 올 일렉트릭 컨셉 트 플러스 더 라인즈 비트윈 에이 트레디셔널 세단 앤드 에이 디지털 모빌리티 디바이스 니츠 디자인 필로 소피 린즈 헤빌리오에어로 다이나믹 퓨리티 플루이드 서피시즈 앤드 미니멀리스틱 엘레강스 쇼 케이싱 현대 에스 커 미트먼트 투 보스 스타일 앤드 서스테이노빌리티인 이퀄 매저 더 익스테리어 오브 더아 에더 이즈 스터 닝 리프트리스 티 위드 에이 로우 슬럼. 쿠프 라이크 실루엣 더 카룩스 ASV 네스빈 스컬프티드 바이 더 윈드 이셀프 l 이츠 프레임리스 도어즈 울트라 슬림 LED 라이팅 히든 센서스 앤드심리스 인테그레이션 오브 카메라스 인스테드 오브 사이드 미러스 올 컨트리뷰트 투 A 디자인된 필즈 라이크 이츠빈 플로트 스트레이트 아웃 오브 A 사이언스 픽션 모비 현대 S 디자이너스 해보운더 엑스트라 마일투 일리미네이트 비주얼 클러터 리저팀인 A 바디벳 니즈나 론리, 비주얼리, 스트라이킹버, 널소, 레마커블리, 에어로다이나믹 에브리 크리스, 커브, 엔드에치 서브스, A 퍼포우즈, 리더2, 오티마이즈, 에어플로우, 워투이넨스, 더 카에스, 울트라, 모던 어피어런스, 언더 더우드 오어 모어, 프로 프리 에이틀리, 언더 더플로더2027 아이더, 이즈 빌트온 현대 에스 어드밴스 데임 플랫폼, A 모어, 이볼브드 버전 오브더, EGM p 플랫폼, 디스 얼라우즈 더 아이더 투서포트 A 넥스트 제너레이션 800V 배터리 시스템, 이네이블링 울트라 페스트 차징 앤다 미스티메이티드 레인지 오버 오버 800km 조 네이싱글 차지, 더 아이더 이즈 나저스트 어바웃 보잉 그린, 이데스 어바웃 2인 이 뒤드 파워 앤드 그레이스, 듀얼 일렉트릭 모터즈 프로바이드 올휠 드라이브 앤드 a 컴바인드 아웃 풋테펜 라이벌 퍼포먼스 오리엔티드 비어클스, with a 2 0 1 0 0 k i l o m e t r p -R h o u r TIME EXPECTED TO BE UNDER 4 SECONDS, THE EIDER PROVES THAT SUSTAINABILITY d o a s n t HAVE TO COME AT THE EXPENSE OF EXCITEMENT. INSIDE, THE c a b i n IS WHERE THE EIDER TRULY ENTERS THE r e a l m OF THE EXTRAORDINARY. 인스파이어드 바이 스마트 리빙 스페이시스, 더 인테리어 이즈 디자인드 투비, 에이 피스풀 생츄얼리 블렌딩 디지털 컨디니언스 위드 에코 컨샤스 매테리얼즈더대쉬보드 이즈 리플레이스드 바이 에이플리드스 라파라운드 OLED 디스플레이드 프로바이즈 에브리띵 프롬 드라이빙 데이터 투 엔터테인먼트. 더 스티어링 휠 레트랙션 오토노머스 모드 이제 액티베이티드 앤드 더 시차 알베이드 프롬 서스테이너블 메테리얼즈 라이크 리사이클드 페트 패브이 랜드플랜트 베이스드 레더스